아, 근데 또 일찍 오긴 일찍 오는 게 맞긴 한데 내가 가름할 수 없는 상황이라.
네.
아! 상관없어. 너 더 늦어도 돼.
아, 그래요?
어. 왜냐면 용건 형님도 일찍 오고 수요일에 용건 형님도 일찍 오고 볼일 다 보고 늦게 와도 돼. 어, 상관없어. 9시 20분까지만 오면 돼.
네.
그래, 그 전에.
이거 어그레서라고 킬러보다 더 깔리는 거 한번 가져와 봤어요.
어, 어디
아, 똑같은 거예요. 근데 킬러보다 조금 더 깔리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자, 또 시작이야.
라켓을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계속 써야 되는데 좋거든요.
응.
근데 그립이 너무 얇아요. 얇아서 좋은 건지.
그냥 맞춰서 치는 거지.
이렇게 제 손을 여기다 맞출까요?
응.
더 깔리는 건데 한 번만. 아이고. 아, 이게 뒤에도 뽕이라 이거 근데.
러버가?
네, 뒤에.
아니, 내가.
더 깔리나요? 아이고, 내가 또.
아니, 이게 라켓이 너무 가벼우니까 잘 모르겠어.
아.
그러니까 민나바를 붙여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엄청 날려오는데? 이게 뒤에 민나바 붙여봐야 돼. 이거 엄청 날려오네. 라켓이 너무 가벼워서 그런지. 민나바도 붙여갖고. 왜?
뒤에 안티예요.
아, 진짜?
<laughs>
아, 얘가 안티야?
네. 이것저것 그냥 써보고.
이거 거기 킬러에서 나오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원래 한쪽에 안티 붙이는 라켓이에요. 원래. 그래서 한번 붙여봤어요. 못 쓰겠던데?
안티 라바는 원래 저렇게 다 얇은 건가?
아니요? 원래 더 두꺼운 거 쓰는데 저는 얇은 거 한번 사보려고 썼는데 잘 못 치겠던데요? 어려워요.
어렵지.
나 어릴 때, 나 초등학교 때 남자 초등학교에 한 살 밑에 후배가 안 쓰셨어가지고 그때 해본 경험밖에 없어.
아이고. 아.
그리고 아무도 안 쓰는 사람 만나본 적이 없어. 아무도 안 쓰니까. 근데 그때 걔는 썼어. 근데 초등학교 때만 쓰고 이제 안 쓰지.
아.
남자 선수들은 진짜 롱은 안 쓰니까 아예.
아, 어렵다. 롱보다 더 어려운데요?
응. 아니면 연습 많이 하면 잘하면 지겠지. 어씨. 근데 다른 나라에도 안 쓰는 선수 있다며.
네, 맞아요. 그 선수 라켓이에요.
응. 아.
아,
아니 티를 붙였는데 잘생겼는데?
저요?
아니야.
<laughs>
아줌마지. 이제 롱도 메리트다 생각해. 다 7부까지 치기에는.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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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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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두 잡아서 두, 두 잡아서 두, 그렇지. 두 잡아서 두, 두. 아, 오늘 갑자기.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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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내가 지난 벤스가 엄청 깔린다지 않았어?
맞아요.
안 깔려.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이 움직이니까.
똑같은 건데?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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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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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두, 잡아서 두,
아이고.
두, 두, 두. 안 돼, 안 돼. 두, 두. 천천히 어깨 펴고, 두, 두, 소리. 두, 두, 두. 천천히, 두. 너무, 너무 붙지 말고.
아니야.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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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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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그렇지. 계속해. 두, 하나, 두, 우리 아홉 시 빨리.
아이고. 울지 마.
두, 네.
아니야.
두, 잡아서 두, 두, Two. 그러니까 이렇게 쳐야 돼, 기다려. Two, two, two. 이렇게. 그러니까 기다렸다 치니까 가져갈 수 있는 공간이 줄어지니까 깔리는데 아까는 붙어서 딱딱 치니까 안 깔렸던 거야. 지난주는 떨어져서 떨어졌는데. Two, two. 그렇지. 빨라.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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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그렇지. 준비. Two, two, 그렇지. Two, 그렇지. Two, 그렇지. Two, 잡아서 two. 아, 많이 깔리네. Two, two, two.
많이 깔리 돌아오는 것도 많이 깔리네.
그렇지. 그럼 더 잡아서 가져. 내가 내 공에 걸리면 안 돼. Two, two. 자, 아무렇지도 않은 척. Two. 다리만 잡아. Two.
아니.
그렇지. 준비. Two, two.
너무 앞에 나가서 그런가요?
응, 빨라지고.
빨라져서.
근데 깔아지면서 내가 처음에 친 거에 비해서 점점 더 떨어지는 위치를 봐야지. 그래서 조금 짧아져.
그쵸?
그러면 좀 붙어서.
앞으로 살짝.
그렇지. 그리고 자세는 이제 더 깔아앉고 더 깔아앉으면 나는 약간 커터볼 치는 느낌으로. 느낌이 자세가. 다리를 말하는 거야. Two, two, two. 그렇지. Two 잡아서, 아, 소리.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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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그렇지, 이렇게. 그냥 맞는 다 쳐야. Two, two. 왔다. 빨린다. Two.
아야.
아, 다시 잡아서.
가져가. 가져가.
Two, two.
가져가. 아유, 겁나 깔리네.
Two, 잡아서 two. 아. Two, 잡아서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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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아, 움직여, 움직여. 다시 two, two. 잡아. Two, two. 아, 빨려. 준비. Two, two, two. 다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Two, 잡아서 two, two, two. 소리. 아. Two, 잡아서 two. 그렇지. Two, 잡아서 two, two. 그렇지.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따라하는 느낌 들잖아. Two. 그렇지. 준비 잡아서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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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아, 됐고요.
제가 약품창 붙였더니 별로예요.
뭐 붙여? 원래 쓰던 거?
아니, K1?
아, K1.
별로. 아까 아니, 맞아요.
K3도 있잖아.
저한테 별로라서.
응.
이게 안 들어가가지고.
지금 K1이야?
네.
아, 뭘 이것저것 붙여봐. 자, 드라이브. 주, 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세가 이뻐. 주, 주.
처음 감을 좀 잡아야 되나 봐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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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이거 너무 느리게 와.
그쵸?
아, 뒤에다 누가 약점탁을 붙여.
<laughs> 아무도 못 참았어.
아, 진짜 한 번도 붙인 적 없어. 아니, 그 K3도 안, 되게 천천히 오던데.
아, 그래요?
응. 앞에 붙였는데. K1 더 안 나가는데.
그런 거 같아요.
2, 3, 2, 3, 2.
아, 이게 왜 이렇게 안 맞냐?
그러니까 이게 점착 라인을 쓰면은 박자가 달라진다니까. 못 넘어가고.
그냥 포인트 하실까요?
그냥. 포핸드. 그러니까 비후반부를 쓰는 사람은 점착 라인 붙이면 안 되지. 그러니까 점착을 쓰는 것 자체가 힘이 좋은 사람들이 쓰는 거잖아, 어쨌든.
네.
Boosting 했어요? Boosting 했어?
안 했어요.
응. 근데 다 웬만한 러버 다 boosting 해봤다던데?
네, 맞아요.
점착 아니어도.
맞아요.
응.
저는 boosting 할 때는, 그러니까 평면 라면은 뗐다가 붙이면 줄어들잖아요. 그럴 때 boosting해요.
응.
다시 붙이려고.
응. 응. 아까 내가 레슨에서 그 부분, 이 부분 K3 붙였는데 안정감은 있는데 현저히 파워가 떨어지는 거야.
아,
지금 공부 씨가 좀 똑같이 하고 주, 주, 천천히.
천천히.
그것도 너무 빠르고. 천천히. 잡아서 두, 두, 두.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본인이 칠 수 있는 박자로. 움직이는 박자로 쳐야지. 준비가 안 됐는데 빨리 치지 말고. 주, 그렇지. 밖에 앞으로 조금 더 있어. 주, 육, 차, 그렇지. 천천히. 급해지면 안 돼.
아이고.
눌러. 눌러. 두, 두, 두. 그거 아니야.
오늘 게임 내내 계속 이러는 것 같아요.
다리가 붙어 있잖아.
네.
응.
안 움직여요.
1, 2, 3. 칠 수 있는 박자로.
아. 자, 칠 수 있는 각도로 두, 두, 쳐. 그러니까 내가 계속 이렇게 된다는 건 정확하게 딱 안 움직이는 거야. 내가 돌아섰을 때 딱 발가락 쪽에 힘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꾸 뒤꿈치 쪽에 붙는다는 건 덜 갔다는 얘기라고. 발가락으로 착지가 돼야 돼. 쭉, 그렇지. 쭉. 그 다음에 안 붙여. 스트로크, 스트로크. 스트로크, 쭉. 아니야.
아니야. 나 주란도 탁구 안 쳤다 이러고.
다시. 돌아서 타, 타. 천천히.
아니야.
밑에 막 나가면 안 되지. 눌러야 돼. 그렇지. 쭉, 쭉.
왜 이렇게 아프지?
거기 힘이 들어가서 그런 거야.
빵꾸 뚫려서 그런가?
어?
빵꾸 나서 그런가?
닿는 부분이 아프다고?
네.
자, 그대로 쭉.
굴지 마.
그렇지. 안 돼, 그대로. 쭉, 그렇지. 바로 쭉, 그렇지. 쭉, 그렇지. 느낌은 맞았어. 기다렸다가. 하나, 둘, 그렇지. 이렇게. 그 느낌이야. 정타, 두, 두, 그렇지. 잘했는데 두 번째 나한테 끌려오면 안 되지. 천천히 잡아야지. 하나, 두. 자, 아니야, 앞에서. 두, 두. 그렇지. 좀 잡아. 두, 그렇지. 이렇게 잡아야지. 하나, 두. 하나, 두, 두. 그렇지. 이렇게. 그냥 바로 잡아. 하나, 두.
아니야.
뜨면 안 돼. 내 공이 깔려야 절대 화가 안 빠져. 무조건 요 안에 떨어져. 다시 잘 잡아서. 이게 원리야, 원리. 드라이브도 회전을 많이 주면 사이드로 절대 안 나가니까는. 근데 똑같이. Two, two, nice. 그리고 two.
아니야.
이것도 칠 수 있었던 건데 자세가 떠버리잖아.
네, 그냥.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갔잖아. 그럼 그냥 앞으로 쳐. 쳐올리지 말고. 느낌이 이것도 정타. 두, 그렇지. 이렇게. 이게 가능한 건데 그냥 내 스스로가 가능하지 못할 것 같으니까 올린다는 거야. 하나, 둘. 아니야. 다시, 다시, 다시. 자세가 찔한데 two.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그대로 two. 정타. 풀렸어, 풀렸어.
또 떴다.
아무렇지도 않은 듯. Two. 그렇지. 이렇게 치는 거지. 하나, 둘.
아이고.
안 돼. 하나, 둘, two. 그렇지. 하나, 둘, 둘, 둘. 그렇지. 저기다 보고 치지.
아, 여기다가.
그렇지. 하나, 둘, 둘. 봐봐요. 아무리 낮아도 쳐야 돼.
네.
그러니까 그 공이 내 다리 움직임보다 빠르지만 않는다면 낮아도 칠 수 있어요.
네. 아이고.
준비. 하나, 둘. 아니야.
왜 이렇게 엎어?
이게 이렇게 너무 모아지면 이렇게 되는 거야. 편안하게 정타로 가면 거리가 있는 상태로 딱 치는데 저같이 이렇게 좁혀지면 그런 거야. 그대로. two, 그렇지, two, 그렇지. 정타로 잘 맞는 거야. 그래야지 이 둘레로 딱 가는데 이렇게 되면은 스윙 좁아지잖아.
아이고야.
하나, 둘. 또 이게 정타 아니야. 너무 또 이렇게 되면 다리가. 정타. 하나, 둘, 그렇지. 이게 다르단 말이야. 두, 그렇지. 준비. 하나, 둘, 나이스.
좋아. 하나, 둘.
아깝다.
다 정타. 둘. 그렇지. 이렇게. 둘. 그렇지. 둘. 다 대전 가는 거야. 걸 건 없는 거야. 하나, 둘, 둘. 봐, 되잖아. 내가 원하는 거. 하나, 둘. 그렇지. 그러니까 걸릴 것 같아도 지금같이 그냥 쳐야 되는 거야. 본인이 예상해서 걸릴까봐, 혹시나 이거 안 돼. 경험치가 커야 돼. 아, 내가 다 칠 수 있는구나 생각해야 돼. 차, 그렇지. 힘을 내, 힘을 내.
아, 힘들어.
정타 감각 잘 기억해놔야 돼.
아이고.
네.
아이고.
천천히. 하나, 둘, 차, 차. 다시. 하나, 둘, 차. 이 놀았어.
아이고. 네.
그냥 그대로
더 낮게 오니까 여기서 노네요.
하지 마.
아, 하려고 생각을 하니까. 그냥 참고.
그냥 쳐. 그냥. 약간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이런 마음으로 했어. 커트가 아무리 많이 깎아도 누가 더 유리한 거야?
제가.
공격자가 유리한 거지. 얘가 아무리 깎아봤자지. 응. 다리 이렇게 잡으면 돼. 그렇지. 그렇지. 힘을.
네. 신발 바꿔야겠다.
어?
신발 바꿔야겠어. 찢어져가지고 이렇게 할 때마다 여기가. 신발 하나 있어가지고 집에.
자, 리시브만 돌아쳐요.
네.
미들 보고 쳐. 이건 빠른가?
아니요, 괜찮아요. 아, 좋아요.
이거 보고 돌아서지 말고 어차피 미리 아니까는 약간 미리 돌고 바로 쳐.
어떻게 미리 알아요?
어?
어떻게 미리 알아요?
이렇게 올 거라고 예상해야지 그냥. 하고 백스윙 하지 말고 앞에서 정타. 앞에서 정타. 쭉, 쭉, 그렇지. 정타인 거야. 쭉, 쭉.
정타 아니야?
다리 잡고. 쭉, 쭉.
그러니까 내가 원래는 이렇게 딱 잡았잖아.
네.
그러면 이건 좀 내 다리 기준으로 우리가 아까는 이렇게 돌아섰잖아. 근데 이건 서브가 사이드 커트지만 사이드가 먹어가지고 우리가 앞에 보고 있잖아. 그럼 내가 돌아서 쳤을 때 이렇게 뺐잖아. 아까 이렇게.
네.
내가 덜 돌았으니까 다리도 이렇게 안 빠지고 이렇게 있잖아. 그럼 여기서 시작되는 거야. 그리고 빨리 떨어지면 나도 빨리 준비가 바로 잡혀진 상태에서 빨리 만나도 잡힌 상태에서 이렇게 나가야 돼. 이해가 가?
해볼게요.
어. 쭉, 쭉, 그렇지. 난 바로 이겨서 나가야지. 앞으로. 쭉, 쭉, 그렇지. 이렇게 나가야지. 그러니까 서브는 빨리 오지만은, 그러니까 나도 돌아설 때도 그냥 9대9. 나는 진짜 여기서 1점 안 내면 그냥 지는 상황이야. 그럼 서브가 누구 아예 완전 짧거나 아예 길게 나가야 돼. 여기다 넣지 않아. 그 중요한 스코어여서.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는 나머지 여기가 여기잖아. 그럼 미리 도는 거지. 나머지는 원래 커버하는 거고. 그냥 미리 도는 거지.
아닌데.
어차피 본인이 지는 상황에서도 길게 왔는데 커트 가서 두들겨 맞거나 들어 올라서 두들겨 맞잖아. 그럼 그때 그냥 쳐야 된다는 거지. 응. 주, 주, 정타, 정타. 그냥 구, 구, 주. 늦었어. 다리가. 주. 이게 돌아섰을 때 이 다리랑 바로 같이 있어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나랑 얘랑 나랑 바로 이렇게 해야지. 집중해서 돌 거니까. 그, 그렇지. 그러면 안 돼, 발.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발 더 모아. 지금도 뭔가 얘를 잡는데 얘도 같이 잡아야 되는데 딱 이렇게 잡힌 느낌이 없어. 그렇지. 근데 여기로 치기로 했잖아. 그럼 이렇게 여기서 돌았지. 그럼 여기서 치기로 했잖아. 그럼 내가 이렇게까지 갈 필요 있어 없어?
그냥
여기서 멈춰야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스윙할 때 여기 미드랑 얘랑 멈춰야지. 그렇지. 두, 두, 그렇지. 정타, 두, 두, 정타, 두, 두, 그렇지. 조금만 감겨봐.
네.
두,
아닌데?
두, 두. 안 돼. 아니, 그러니까 다리가 나 더 이상 안 치겠어.
아, 그러니까요.
두, 그렇지. 네. 두. 자세. 커트볼 치는 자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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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두.
어렵다.
쭉, 쭉.
아, 그냥 이게 나가버리네.
나가지 마. 안 나가려면 어떻게 돼? 왼쪽이랑 왼쪽 중심이 오른쪽에 더 가 있어야지. 근데 오른쪽만 자꾸 왼발 냅둬버리니까. 쭉, 그렇지, 그렇게 되는데. 쭉, 그렇지. 파닥파닥 뛰지 말고. 쭉, 그렇지. 편하게. 여기 근데 좀 잡고 있어야 돼. 단단하게. 쭉, 그렇지, 좋다. 쭉, 그렇지. 쭉, 좋다. 쭉.
아니야.
힘 너무 많이 쓴다. 쭉.
너무 어렵다.
좋아. 아, 여기서 허벅지 힘 줘. 여기서 허벅지, 여기 밑에 허벅지도. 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밑에 허벅지도. 쭉, 쭉, 그렇지. 이렇게 하란 말이야, 이렇게. 아래 허벅지도 펴게끔. 쭉, 그렇지. 놔버리면 안 돼. 마음을 놓지 마. 쭉, 그렇지. 낮게 내리지 말고.
네.
이러고 내리지 말고 그냥 그대로 쭉 올리면 돼. 쭉, 그렇지. 더 정교하게 공 아래 봐, 아래. 쭉, 그렇지. 뛴다, 쭉. 자, 여기도 힘 줘, 여기도. 쪼으란 얘기야. 쭉, 그렇지, 그렇지. 그걸 빠르게 해봐. 좋아. 좀만 더. 쭉, 그렇지. 좋아. 쭉, 그렇지. 이렇게 보고. 좀만 더 힘내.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조금만 힘 작게. 쭉, 그렇지. 조금만 더. 쭉. 자, 세 개. 허벅지 뽑아. 쭉. 하나. 쭉. 그렇지. 파이팅. 빠르게. 하나. 얘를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얘를 쭉. 허벅지를. 그렇지. 자, 마지막. 자, 그렇지. 괜찮아. 허벅지 힘 줘. 쭉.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높낮이가 있어. 밑에 허벅지 힘 주고. 쭉. 그렇지. 이거는 하체 힘이 더 필요한 거네. 그 전에는 여기 있었는데 이제 여기 아래도 힘이 딱 들어갈 수 있도록 딱 힘 줘야 돼. 그러네. 체력이 좀 더 올라와야 되는데. 많이 좋아지고 있어.
아. 어우. 아.
정화연님.